I look in the mirror, who's looking back at me? I don't know what happened, guess we weren't meant to be. I know we had problems, I thought we could fix them, but we got tired. There's nothing left to do but to say goodbye and try to move on. I'll get over you, only wish that I knew how to go on. Baby, you and me, we're so messed up together. Even if we tried, we'd be stuck here forever. I don't understand right now how to make it through, but I'll get over you, and it's not like I'm gonna hate you. It's what it is, nothing left that we could do. Even though it hurts right now, we will make it through. I'll get over you.
혼자 입장하는 민정입니다. 익숙한 view.
네, 스낵 삼 종인데 돼요?
탄산수는 없죠?
네, 저희 탄산수는 따로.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여기. 아이고. 딱딱딱. 저, 저, 저.
이십사, 이십사 시간
만들기 쿡.
와 만나는 순간 발견하고 세계는 일.
디퍼 무엇을 하든 더 당 가능성 앞.
안녕하세요, 뽀로로로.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한참 지났는데. 와, 이거는 뜯어봐도 되나요? 예쁘다. 나 뭔지 알 것 같아. 손소독제랑 핸드크림 아니야? <laughs> 짠, 그래도 언박싱. 음, 우와. 상단에 손소독제다. 와, 예쁘다, 패키징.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과대포장인데? 팝콘과 함께. <laughs> 좋은데, 좋은데.
좋다, 좋다. 우리 view 있었어. 아, 아버지가.
여기 view가 없는데, 언니.
아, 맞아, 맞아.
세상에 우리가 제일 빠르게.
그치?
<laughs> 세상에 이런 일이.
<laughs> 세상에 지금.
세상의 모든 주문. 세상의 모든 주문. 그릇이 너무 예쁘다.
그치, 이런 거. 그치, 그치.
음. 어, 예쁘다.
배경으로 바꿔야겠다.
해드린 부분은 매우 뜨거우니 조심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냄새 맡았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So sweet. 항공사 찍어야 되는 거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봉골레 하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Oh my god.
그걸 내려놓는 게 어때? 그걸 내려놓으면 편해질 것 같은데, 언니?
Oh my god.
Oh my god.
So good.
와.
진짜 맛있게. 맛있게.
진짜다.
토마토 소스 완전 진하지?
음. 이거 맛있네. 뭐야, 이거?
샥슈카. 하지 마. 야, 이거 너무 심해.
버려야겠다. 안녕.
어떡해, 안녕. 오늘이 마지막 처음이자 마...
오늘 마지막. 아, 맞다, 맞다. 네.
이거 진우 이거 어때?
가자.
포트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객님 밝은 옷 입으셨잖아요.
네.
넘어지면 위험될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고객님 옷은 그래도 티가 안 나는데 이런 밝은 옷은 넘어지면 티가 많이 나요.
너 어떡해?
안에.
아. 네, 저희 물품 다 없어. 아, 맞다.
어, 장갑 준다.
쭉 해서 당기면 돼. 안으로 넣어.
와.
우와.
자, 우리 갈 수 있어. 힘을 내. 어, 드디어. 네.
수고하세요.
언니 봐봐. 일단은 머리를 좀 넘겨봐. 언니 너무 세게 뛰었던 거 아니야?
아니요, 갔다 올게. 안녕.
정시까지 원활한 운영을 위하여 점검
우와!
아이스링크 이용은 사십 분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안녕. 내년에 봐.
내년에 봐. 안녕. 저희가 마지막 손님이에요.
갈게요. 안녕.
바이바이.
Take a drag of my cigarette, breathe me out, breathe you in, in, yeah. Take a bite of my burger, babe. Save the last bite for you, for you. Ooh. Don't let the street lights hit you all alone.
Good morning.
I was out of town to find myself a way to get myself out of this world. You were not about, and I blame myself. I should have blamed
Hello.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Merry Happy Christmas.
사이드는 감자튀김 하셔서 치즈 추가하셨습니다.
저희 빵 주실 때 초코 시럽 좀 주세요.
네.
네. 잘했어.
아, 영상 주시. 자, 아웃백은
뜨겁습니다. 아, 네.
치즈는 그라나 파다노를 사용하여 더욱 담백하게.
소스 진짜 더, 더 해도 되겠다.
어, 딱 세 입 먹고서 달라고 하고.
되겠다. 지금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
아, 어떤 거? 언니 차례가 아니었겠지?
우리 여섯.
맞아. 어, 맞아, 맞아. 음. 음! 어, 고마워. 아, 표정이 너무 잘 나왔어. 자연스럽게. 이거 재밌다.
진짜?
응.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맞아. 나가지 말자.
다리 깊어졌다는 거
이제 이만큼 판 건데 그래도 이 재미를 좀 말아서. 아유, 멀었어.
있잖아. 우리가 들고 다니면서 보여주고 다 다음 주에 준다니까.
좋아. 다 다음 주에 오는 거 확실해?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선물 오늘 가져왔잖아.
아, 아 맞다 맞다.
우와, 예뻐.
일 년 사이 누가 우리를. <laughs> 아, 예쁘다.
저게 뭐야?
이천십팔, 이십, 이십일 년. 이거는 캐나다의 짜잔. 메이플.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는 지팡이. 오늘 짚고 갈 거고요. 이거는 고디바. 제가 좋아하는 고디바가 있고요. 언니가 글씨도 정말 잘 써요. 짜잔. 이거 이거는 은경 언니가 어, 나 향 좋다. 언니 이거는 우유인가 봐요. 이렇게 뜯어서 먹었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노래 좋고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아니야, 붙이는 건 아니고 열을 줄여주는 건데.
마카로니랑 메쉬,
드라마
저희 이 코스로 시금치랑 라자냐로 해주시고요.
미디움으로
미디움으로 해주시고 티본으로 몇 급?
칠백오십.
칠백오십으로 주세요.
요거를 해야 돼. 그럼 언니는 통만 하고 되지 않냐?
다
엉덩이 그냥 이렇게 그래서 언니 반지가 엄청 빛나 언니.
감성 브이로그 포기. 감성 브이로그 안 돼요.
안 돼.
엄마 같은 소리네.
언니 나, 나 뭐 같아? 나 되게 잘 맞아 사람.
언니 볼 것 같아, 언니?
언니?
응.
그래서 이거 E, 일단 E.
어, 이는 맞아.
E, N 확실하고.
어?
E N T P.
난 E, 아니야, 나 이에스였어.
I N T J.
너 그런 거였어. 모임은 와인으로 하자. 음, 좋아, 좋아.
얘기했다 혼냈잖아.
이게, 이게.
아니, 묻질 않네.
너무 조그맣다. 정말 라자냐 너무 귀엽다.
시켰어.
뭐라고? 언제 나오는 거 아니야? 안 시켰나? 아니, 이거 스프를 시켰는데 왜 스프가 안 나오지?
가져가면 안 돼? 일단 그냥 먹어.
아, 나 와사비 내 취향이다.
진짜 맛있다.
음, 맛있지?
근데 이
맛있어. 어, 라자냐 언니 잘 시킨 것 같아. 짜 음식 너무 많이 먹으면.
치즈 독실 안 돼.
이게?
일반 브이아이피가 천팔백 원대. 근데 아홉 개 주고선 값을
사진, 같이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될까? 아이폰 못지 않아.
원래
잘 나왔나? 뭔가, 뭔가 이상한데. 얼굴 작은 애들이 앞에 앉아있어. 다 흔들렸는데
다 흔들렸는데 뭐가 잘 나와?
아니, 휴식이 따로 필요잖아. 뭔가 여기다라는 또 내가
여기서 사실 여기 모이세요. 안녕. 언니 잘 가. 언니 간다. 오케이. 가만 가만. 나는 더, 난 더치 초코. 더치 초코. 해. 아, 아팠어.
난 이게 맛있어.
그래.
그래서 그거 하자.
네.
어, 초코로 먹어줘야 돼.
음. 역시. 좋아요. Let's go. 그래.
티 하나랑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그냥 티 하나?
어.
그래, 그게 먹자. 대박이야.
잘 먹어요.
어?
왜 울어? 이러면 그때 동네에 놓았는데 그게 빌린 게 아니라 빌려준 줄 알았거든.
갑자기
그랬더니 어? 그 오빠들이 킥보드 빌려왔는데 엄마가 너네 그걸 왜? 생존을 위해서 지방을.
나 까놀리 안 먹어.
까놀리 맛있어.
음, 음, 맛있네. 고소하다 뭔가.